저는 이제 애터미 사업을 한 지가 6년 됐습니다. 6년 전에 제가 제일 처음 참석한 곳은 원데이 세미나라는 곳이었습니다. 당시 대전에서 진행했는데 창업자이신 회장님께서 직접 이 애터미 소개를 하신다고 했고, 제가 그 강의장에 이제 들어가서 강의를 듣게 됐습니다. 근데 회장님 강의를 12시부터 6시까지 강의를 들으면서 뭘 느꼈냐면요, 저분이 하신 말씀이 진실이라면 애터미 사업 무조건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동안 삶을 살아오면서 제가 이렇게 좀 젊어 보여도 50이에요. 60처럼 보이세요? 예. 그동안 살아오면서 제 인생에 있어서 제가 행복했던 순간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예. 과거에 뭐 학창시절도 그렇고, 아니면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그렇고, 결혼해서는 어떻게 해요? 가장으로서 그런 역할들을 이렇게 해오면서 한 번이라도 제가 어떻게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경제적인 부분이 거의 대부분 거의 90%는 차지하더라고요. 좋은 옷에, 아니면 뭐 좋은 차에, 좋은 음식에, 좋은 집에 사는 것이 굉장히 행복하다고 생각하시죠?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애터미 사업을 6년 정도 해오면서 이제 사실 이제 부자라고 자신 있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부자의 문턱을 이제 들었었습니다. 이제 부자가 돼서 제가 느껴보니까 진짜 좋은 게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게 뭐냐면 돈 걱정 안 하고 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거의 90% 이상이 돈과 관련된 걱정거리합니다. 부부싸움도 원인을 따지고 들어가면 뭐와 만나요? 그렇죠? 성격 차이가 아니라 뭔 차이예요? 돈 차이예요. 예. 가족 중에 누군가 아프면 병 걱정에 돈 걱정이에요. 그렇죠? 처음엔 병 걱정합니다. 바로 무슨 걱정이에요? 돈 걱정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걱정이 없는 삶이 너무너무 행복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보통 많은 분들이 좋은 차를 이렇게 사더라도 보통 그날 첫날에 이제 차가 옵니다. 그래서 지하 주차장에 이제 파킹을 합니다. 그날 잠이 와야 안 와요? 안 와요. 새벽에 내려가요, 안 내려가요? 내려가요. 누가 긁고 갈까봐. 그런데 보통 일주일, 뭐 10일, 한 달 지나면 잠이 와야 하나요? 잘 와요. 예, 잘 옵니다. 그리고 뭐 좋은 집에 이사를 한다 하더라도 한 3개월 정도는 쓸 거 닦고 합니다. 그렇죠? 광 냅니다. 근데 한 6개월, 1년 지나면 광 내야 안 내요? 안 내요. 예. 그러니까 좋은 것도, 좋은 음식도 계속 먹으면 질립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행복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좋은 건 어떻게 해요? 그런 걱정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돈 걱정으로부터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그런 삶이 너무나 행복하고요. 저는 이제 부모님께도 생활비를 이제 드리는 아들이 됐고, 아내에게도 이제 본인의 취미생활을 마음껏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남편. 이 모든 것들이 이 애터미라는 훌륭한 기회를 만났기 때문에 제가 이런 삶을 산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대만에 다녀왔습니다. 대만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가서 대만에 있는 사업자분들한테 애터미 소개를 했는데, 보통 해외에 있는 외국 사람들에게 애터미를 전달한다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해외 분들이 애터미에 대한 비전 가치를 알아보고 참여한 분들이 너무너무 늘고 있다는 얘기예요. 보통 저희가 가서 강의를 하더라도 통역에 의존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분들이 애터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자, 그 어느 나라 사람이라 하더라도 문화나 어떻게 언어는 달라도 통하는 게 딱 한 가지 있습니다. 그 통하는 게 뭐예요? 제품이에요. 그렇죠? 그 어느 나라 사람이라도 제품을 써보면 좋은지 나쁜지 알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싼지 비싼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분들이 그걸 통해서 애터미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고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알아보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보통 한국 사람들도 회장님 얘기를 이렇게 듣고 그렇게 물론 이렇게 뭐 사업을 어떻게 해요? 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니면 거의 소비자로 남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외국 사람들이 애터미 사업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믿고, 그렇죠? 그런데 그분들이 애터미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해요? 비전을 느끼는 이유는 회장님에 대한 진실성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제품을 써보고 정말 좋고 싸네. 그리고 회장님의 강의 들으면서 어쩌면 저분이 하는 얘기가 진실이겠다는 얘기를 많은 이제 해외 사람들한테도 이제 전달이 되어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회장님의 강의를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가슴으로 들으셔갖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이 애터미라는 도구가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기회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오늘 오신 모든 사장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